네, 2010년식 투싼 iX 차량입니다. 이 차가 지금 DPF 클리닝 차 입고하셨거든요. 자기 진단 해보니까 EGR하고 잔잔한 건 CAN 통신 통신 에러가 하나 몇 개 떠네요. 그래서 큰 고장은 아닌 것 같고 다 좋아졌고 이상 없거든요. 통신 에러가 떠가지고 색차 시켜드렸고요. 키로수가 지금 이게 14만 1500km 정도 탄 차량입니다. 한 11만 킬로대, 3만 킬로 정도 타셨죠. 그때 저희 샵에서 인젝터 클리닝, 흡기 클리닝, 드라이브 벨트 전체 한번 교환한 차량이고요. DPF 그때 안 하셨는데 그때 DPF 시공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먼저 오셔가지고 DPF 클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가 DPF입니다. DPF인데 탈거해서 클리닝 한번 해보려고요. 얘가 터보, 얘가 DPF, 얘가 터보. 곱살 새거 가지고 한 방에 딱 풀어요. 얘가 DPF입니다. 사륜이 안 해가지고 뻔하게 보이죠. 저비절도 없고, 얘는 그래도 작업하기가 좀 할만한 쉽습니다. 조금 사륜에 들어가가지고 투싼에서 사륜은 없지만 사륜이면 여기에 막 꽉 차죠. 저 안에 저 볼트 저거 풀라고 하면 장난이 아닙니다. 근데 얘는 묶기죠, 묶기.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안 풀린다. 안 풀린다, 안 풀린다. 남자는 힘, 힘! 인택 커야만 씨만. 안 풀리면 죽지 씨. 어디 씨 안 풀리고. 어휴. 아이고 씨. 깨끗하네. 일단 보이는 깨끗하고. 여기가 면이 나오면 DPF 갈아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얘는 14만 킬로 타도 깨끗하죠. 클리닝만 해가지고 충분합니다. 진단은 네, 약품을 좀 넣어가 불어가지고 좀 불어놨다가 전용 장비로 안에 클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이구, 58kPa입니다. 엄청 막혀있네요. DPF 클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설치했고요. 빵빵 때립니다. 물 장난 아니죠? 빵빵 때립니다. 엄청 많은 작은 입자들이 배출됩니다. 처음과 두 번째 클리닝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클리닝 한 거. 와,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죠. 시커멓습니다. 시커매.
10kPa 완전 많이 내려갔습니다. 네, DPF 클리닝 완료됐고요. 그 다음에 안에도 깨끗하게 세척되었습니다. 깨끗하죠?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, 들어가자. 으쌰. 아이고, 아이고. 네, DPF 장착했습니다. 이게 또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있는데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. <laughs> 위에만 조립하면 됩니다. 와이퍼 달고. 네, DPF 완료됐습니다. DPF 클리닝 완료되었습니다. 네.